언제 팠대?
오이?
죽어라.
아이?
뭐, 오, 오카, 오카노? <laughs>
<laughs>
어떡해, 어떡해. 베스도 한 명 국룰이지.
어, 어, 어. 십새끼가.
어,
<laughs> 왠지 좀 느려졌더라 이거. 지현아 나와봐.
피 백오십이야? 응? 아, 백오십은 아니고 백이십 되, 되겠다.
어, 뭐야? 오, 새끼 봐라 이거.
<laughs>
램프의 여정이 되겠어요?
뭐야?
뭐야? 아, 너무 안 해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뭐야 이게?
죽을 뻔했네. 다 같이 텔 타고 넘어가자 어때? <laughs> 어.
만약에 A면?
한 명 텔 탄 척하자.
어.
같이 타야 된다 대신에.
매 출동.
가야겠는데.
타, 타, 타. 하나, 둘, 셋, 둘, 셋. 어, 어. 어, 씨발 놀래라. 오. 잠깐만 늑대부터 넣을게.
시작.
나 하나 있어.
잘 안 보일 거다.
이거 안 보이노 이 새끼들.
야 씨발. 팔십.
안 들어왔어?
팔십, 팔십.
매 날린다.
왔네.
팔십이야.
가자.
누가 들고 있나 보네. 약간.
또 탄다. 씨.
<laughs>
어, 있네.
이거 삐설이다.
어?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여기 기억자.
어, 그렇게 그렇게 다 돌려줄 거면 뭐하러 돌아? 씨발.
<laughs>
해체 준비해야 돼 이제. 필요 없어.
해 해.
해줄 사람.
상대가 안 되면 접을 줄도 알아야지.
고마워.
오퍼 나왔다.
야 그럼 A 나 B 비워 빨리. <laughs> 한 명만 냅둬 한 명만.
앞에 연막 쓴다 수고.
다음 라운드 올게.
야, 미친 개못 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연막탄. 여기 자극제 간다.
레이즈 개피, 레이즈 개피.
대장전 중.
오, 야야.
실명 성공.
오, 야, 뭐야.
바로 앞에.
좋았다.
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 챙겨, 오퍼 챙겨. 현재가 잡겠지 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못 잡았네.
식은 죽 먹자.
나 총 두 발 있었어.
될것 같은데, 될것 같은데.
다 다 쓰고 왔노, 씨발려나.
몰라.
오, 그런 거였어?
너 오른쪽 봐라.
난 넣어봐야지.
<laughs> 난 너 봐야지. <laughs> 우리 쟤 보고 있자. <laughs> 우리 쟤 보고 있자.
나 봐라 진짜로. A다 A다 씨발.
여기까지. 저런.
뭐야?
아,
헬 뭐야? 우리 팀이야? 일로와.
오른쪽에 하나.
다시 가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깜짝아.
맞네.
깜짝. 나도 놀랐네 씨발. <laughs> 네 들어가? 둘이 둘이 여기 들어가?
어. 올삐다 우리.
말했다. 올삐야 올삐야. 연막집 바로 넘어가야지.
날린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이발.
이 위치는 빵 됐다.
다 들어 진짜 싹 다 들어.
야야야 잠깐만. 장전 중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 쪽에 하나 있어.
적군이 한 명
어디 번호?
궁극기 준비 완료.
사이트 쪽에 있었거든.
레이나랑 싸우는 거 아니야? 어.
찍혔잖아. 더, 더, 더 밟았잖아. 걸어야지 이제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아우 까비.
아, 까비. 미안, 미안.
근데 에임이 질만했다잉? 응? 포카 사운드가 하나 났는데?
하늘이 열린다.
아유 씨발 롱에 오퍼 있는데?
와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롱 오퍼? B롱 오퍼야 B롱 오퍼.
음흠.
설 안 했어?
여기 있어 스파이크 여기 있어.
나무 소리가 들렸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 포잉.
자, 시작하자.
줄로 분리되었어.
오.
폭탄 받아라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레이즈 처치.
야무지노.
아이 그럼.
아 깜짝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 백이십 사이퍼.
적 처치.
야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, 그
시야를 훔치겠어.
너 또 씨 너네 오퍼라고 나보고 해달라 해라.
아 씨발. 바로 앞에 있어. 어? 진짜 병신들이네.
삐조심.
삐롱에 있는데? 오, 삐롱에 존나 많아? 다섯 명?
셋.
으흠.
다섯 명이라고요?
설치.
그래, 대웅아 그거 맛있지.
어. 다 해야 돼 근데.
지금 너 스펙터잖아.
어 씨발 바로 앞에.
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개새끼.
오 쉣.
뭐간 일이고.
너 너 너 B 남아 있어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야 살려줘. 여기 들어온다. 제발 살려주세요.
시작이다.
여기 끝에 새끼야.
스파이크 설치.
아 씨발.
왜 깜빡이냐 쟤.
땡겨봐.
해체 그냥 대호가 가서.
땡겨 그냥 땡겨.
해, 해 땡기로 땡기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김임 잘못이야.
와우.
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보씨 같이 놀자는데.
뭐야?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재장전 중.
아 스라토 젖을 것 같은데.
시작.
이거 봐, 씨발. 저 저지야, 램프 저지야.
가줘야 돼. 뭐해요?
램프 저지? 들어가지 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쟤도 맞아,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끼 뭐 이제 오고 있노?
<laughs>
어이, 백삼십구 씨발.
공격팀 승리.